네, 매주 화요일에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금싸라기 부동산 정보 알아보는 시간이죠. 자, 뉴스타 부동산과 함께하는 Home Sweet Home 시간이고요. 오늘은 뉴스타 부동산 LA지사의 미쉘정 부사장님 함께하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하고는 저희 두 번째 만나 뵙는 날이에요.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잠깐 소개를 드리면은요. 미쉘정 부사장님은 LA의 income unit 그리고 commercial은 물론이고요. 라크라센타, 라카냐다, 글렌데일 이쪽에서 굉장히 유명하시다고 <laughs> 제가 들었는데 요즘에 집 매매 관련해서 문의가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네, 요새는 사고 파는 것들이 다 지금 많은 분들이 물어보고 계시고요.
네네. 예.
지금 팔리는 것들도 굉장히 잘 팔리고 있습니다.
사실 방송 들어오시기 전에 계속 전화 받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와, 엄청 바쁘시구나. 근데 아무래도 이제 학교들이 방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아이들 뭐 학군 따라 뭐 이러저런 이유로 이제 또 이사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근데 항상 우리가 이사할 때 생각하는 거 있잖아요. 아, 이번엔 좀 좋은 집으로 이사를 했으면 좋겠어 라는 얘기를 하시는데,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께서 생각하실 땐 좋은 집이라는 게 어떤 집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집이란 그냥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 뭐, 예, 그 집이 제일 좋은 집인 것 같아요.
네네. 현재 살고 있는 집? 아, 그래요?
<laughs>
뭔가 더 좋은 집으로 가려고 하시잖아요.
보통 모든 집들은 다 완벽할 수는 없고요.
네. 네네.
뭐, 학교 때문에 집을 구한다고 한다면 라크라센터가 좋고요.
네. 아.
아니면 학교와 관계없이 좀 싸거나 좀 깨끗한 집을 원하신다면 터원가도 좋고요.
네네. 네. 터인가.
네.
아, 예, 예.
아니면은 뭐 retire를 하시고 식사 같은 거 걱정 안 하시고 또 교통 같은 것도 편한 그런 이유로 이사를 하시고자 한다면 LA 콘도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집이라는 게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환경이냐에 따라서 나에 맞는 집이 좋은 집이다. 뭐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부동산 매매를 하려면은 오퍼를 넣고 이런 거부터 해야 되잖아요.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이런 과정에 있어서도 그냥 이렇게 준비하시고 하시는 게 아니라 에이전트 분들하고 굉장히 상의를 좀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매물을 파시고자 한다면 제일 중요한 것은 그 동네에 물건이 얼마나 팔렸는가, 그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제 손님이 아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네. 네네. 네네.
또 물건을 팔고 나서도 이제 문제가 되지 않기 위해서는 정확한 disclosure를 해야 되는데, 이제 손님 같은 경우는, 어떤 손님 같은 경우는 제 손님의 예인데요.
네네. 네네.
3년 동안 물건을 못 파셨어요. 계속 에이전트를 바꿔가면서 네, 내놓긴 하셨는데 이제 에스크로만 들어가면 물건이 cancel이, 그러니까 에스크로가 cancel이 돼서 깨지는 경우가 있었는데 제가 만나 뵙고 제가 들어보니 첫 번째 오퍼가 들어왔을 때 그냥 무조건 오퍼를 accept를 하셨어요.
오. 계속 내놓긴 했는데 예예예. 예. 아, 깨지는 거. 어. 예예. 네. 음.
그 손님 같은 경우에는.
네네. 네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오퍼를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손님이 론이나 뭐 여러 가지 문제들에서 문제가 없는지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서는 오퍼를 받으셔야 되는데 그냥 첫 오퍼가 들어왔다고 해서 그냥 받아버리시면 나중에 또 문제가 되고 팔고 나서도 또 집에 뭐 물이 샌다거나 그런 이유로 또 골치 아픈 일이 생기기 때문에 좀 준비하시는 게 필요하죠.
네네. 음. 아. 어. 네네네. 음. 아. 네네. 네. 이런 경우는 어때요? 어떤 분은 일단 그 시가가 한 100만 불 정도 한다고 치면 한 110만 불 올려놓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오퍼 들어오면은 선심 쓰는 척 깎아주시는 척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때요? 요즘엔 아까 인터넷 얘기를 하셨잖아요. 인터넷만 들어가도 대충 가격 나온다고 하셨는데 요런 것도 전략일까요? 아니면 요런 거 하지 말아야 되나요? <laughs>
가격을 올려서 리스팅을 내놓으시는 거는 뭐 다 답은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별로 현명하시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예를 들어 뭐 제 손님 같은 경우에는 원래 85만 정도 받고 싶어 하셨어요.
네네. 음. 네. 아, 그래요? 예. 음. 네네.
근데 시세를 보니까 한 83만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해서 이제 79만 9천에 리스팅을 냈는데 리스팅을 내고 1시간 후부터 계속 전화가 와서 뭐 한 일주일 동안 계속 전화가 와서 오퍼가 굉장히 많이 왔어요.
오, 예예. 네. 네네. 음. 음. 네네.
한 7개 정도 왔고
오히려 시세보다 좀 싸게 내놓으신 건 거예요?
시세보다 예, 조금 싸게 내주셨죠.
예, 조금 싸게.
그래서 이제 클로징은
어. 네네네.
84만에 클로징을 했거든요.
<gasps> 많이 들어와서 오퍼가.
그리고 네, 많이 들어와서 이제 경쟁이 돼서 84만에 들어왔고 또 그 산 바이어도 경쟁을 뚫고 이 집을 샀기 때문에 굉장히 또 proud 하시고 네, 손님도 되게 마음에 들어 하셔서 오히려 가격을 무조건 올려서 바이어가 없어서 한 바이어 가지고 딜을 하는 것보다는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는 게 바이어도 그렇고 listing seller도 그렇죠.
오. 예예. 어. 네. 어. 와. 오히려 좋네요. 그렇죠. 음. 할 게 아니라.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음. 아, 그러니까 만약에 오퍼가 많이 들어오면 이게 이 집을 뭐 79만에 내놨다 하더라도 경쟁이 있어서 가격이 올라갈 수도 있는 거군요.
네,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요것도 전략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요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께서 이렇게 좀 코치를 막 해주시는 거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리스팅을 뭐 팔고 싶어 하시는 분이 계시면 미팅을 해서 리스팅을 받게 되면 청소 같은 거를 다 해드려요.
<laughs> 네네. 네네. 음. 네.
그 전문가를, 예, 전문가를 불러서 청소를 해드리고 또 handyman job이 있거든요.
우리 부사장님이요? 오. 예예. 네네, 네네.
왜냐하면 손님이 보기에는, 그러니까 셀러가 보기에는 집이 자기 집이 좋다고 생각하지만 제가 가서 보면은 여러 가지 뭐 집에 크고 작은 것들이 보여요.
예. 문제가 있을 수 있죠. 네네.
그래서 이제 handyman job을 해서 집에 좀 잔잔한 문제들을 다 고쳐드려요.
네.
제 돈으로.
아니, 원래 집주인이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네, 그건 그런데 저도 이제 집을 팔아야 되는 사람이니까 정확하게 이제 뭐 시집 갈 때 뭐 <laughs> 무슨 말인지 아시죠?
예, 예. 아. <laughs> 네네. 예, 예.
그래서 고치는 것처럼 집을 조금 만져드리면 아무래도 오픈 하우스를 하고 나면 그 딱 반응이 좀 좋아요.
아, 네네. 음. 네네. 저도 듣는 것만으로도 좋은 게 왜 내 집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집주인은 따로 있고 나는 그냥 에이전트니까 내 몫만 해가 아니라 정말 같이 파트너처럼 윈윈하는 그런 거잖아요.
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돈 들이셔서 청소도 하시고 고쳐놨는데 집 안 팔리면 어떻게 해요? <laughs>
그렇게 하고 뭐 스테이징까지 좀 해드리고 나니까 집은 예, 리스팅도 많이 받고 있고 팔기도 잘 팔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항상 팔려요. 아, 네네.
다행히.
그렇군요.
<laughs>
근데 그렇게 하시면 왠지 미쉘정 부사장님이 어떤 매물을 갖고 계시다 그러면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냥 믿고 구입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관리를 잘해서 매물을 내놓으시는 거죠.
뭐 꼭 그 잖아요.
다운타운 콘도뿐만 아니라 엘에이 인근, 라크라 센터, 글렌데일 여러 지역에까지 또 도움 주신다고 하시니까요.
네.
자, 뉴스타 부동산의 엘에이 지사 미쉘정 부사장님께 전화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213 지역이고요. 379-3886, 213-379-3886번입니다. 자, 오늘 홈 스위트 홈은요, 뉴스타 부동산의 엘에이 지사 우리 미쉘정 부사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